5.18 광주민주화운동 40주년을 맞이한 가운데 극우인사 지만원이 징역 2년의 실형을 받고 나서도 5.18은 북한 간첩이 일으킨 폭동이라고 계속해서 주장해 물의를 빚고 있다. 지만원은 18일 보수 유튜버 지지자들과 함께 서울 국립현충원에서 열린 제7회 5.18 군경 전사자 추모식에 참석했다. 유튜브 채널 TV 바이진에 따르면 선글라스를 낀 지만원은 연단에 올라 5.18은 민주화 운동이 아니고 폭동이라고 주장했다. 지만원은 최근 공개된 미국 외교문서를 거론하면서 5.18 전쟁에서 우리가 이겼다. 미국 중앙정보국 리포트가 5.18은 민주화 운동이 아니라 폭동이라고 했다. 이건 누가 일으켰느냐? 김대중 졸개하고 북한 간첩하고 함께해서 일으켰대라고 망언을 쏟아냈다. 이에 참석자들은 성조기와 태극기를 흔들며 박수를 치고 환호했다. 또 지만원은 탈북자들이 2009년 10월 460쪽의 증언록을 냈는데 그 책의 제목이 화려한 사기극의 실체 5.18이라며 사기극이다라고 망언을 이어갔다. 이제까지 사기를 쳐먹고 북한이 저지른 폭동을 민주화 운동이라고 해서 국민 등골을 빼먹은 것만 해도 부족해서 앞으로 또 사기를 치는 것이다. 이런 진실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사기를 친다고도 주장했다. 지만원이 언급한 미국 외교문서라는 것은 미 국무장관이 제네바 주재 미국 대표부에 보낸 1980년 5월 25일자 문서이다. 그러나 미국은 이튿날 문건을 통해 전날 문건이 확인된 정보가 아니라며 외교관들에게 주의할 것을 당부하고 있으나 지만원은 이 내용은 소개하지 않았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미국 측이 확인된 정보가 아니니 주의하라고 명시한 5월 25일 문건에는 광주 상황은 보다 암울한 국면으로 들어섰다. 온건한 시민위원회는 상황 통제력을 상실했고 급진파가 상황을 통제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인민재판소가 설치됐고 몇몇 처형이 이뤄졌다고 적혀 있으니 바로 다음날 미 외교당국에 의해 미확인 정보인 만큼 주의하라는 지시가 떨어진 문건이다. 지만원은 지난 2월 5.18에 참여한 시민들을 북한 특수군이라고 주장해 명예를 훼손한 혐의로 징역 2년의 벌금 100만 원의 실형을 선고받은 인물이다. 홍익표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18일 YTN 라디오 이동형의 뉴스 정면 승부에서 극우 유튜버들의 5.18 폭동설 망언과 관련해 5.18 역사 왜곡 처벌법이 필요하다고 지적했다. 홍 의원은 미국, 유럽 등 민주주의를 먼저 했던 나라들도 증오와 혐오 발언에 대해서는 처벌하고 있지 않느냐며 인종차별, 나치 옹호 처벌을 통해 사회적 합의가 모아지는 것이라고 했다. 홍 의원은 우리도 일제 침략을 미화하거나 광주 민주화 운동의 피해자를 혐오, 증오 차별하는 발언들에 대해서는 아주 엄격한 규정을 가지고 제한한다면 표현의 자유 문제를 충분히 해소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 그러면서 홍 의원은 미래통합당의 반대로 처리되지 못한 법안들을 21대 국회에서 빨리 처리해야 한다며 이에 협조하는 것이 주호영 원내대표가 광주에 내려가서 한 발언, 사과의 진정성을 실질적으로 보여주고 확인해주는 절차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이상 뉴스 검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